저는 40대 결혼 못한 대한민국 남자입니다. 결혼에 대한 고민 없이 반복적인 일상을 보내고 있던 그때 아버지의 전화 한 통으로 많은 생각을 하며 지내고 있어요.
너 장가 갈까 안 갈까 이놈아. 아버지 그래도 너 빨리 장가 가야 아버지가 죽든지 말든지 하지. 죽든지 말든지 하지. 너 오늘 처음 얘기하는 거 아버지가 너한테.
아버지 전화를 받고 제가 조금 고민을 하다가 나도 이대로는 안 되겠다. 뭔가를 조금 그래도 준비는 해보자. 결혼정보회사에 전화를 해봤거든요.
좀 힘들진 않을까 싶어요.
진짜 내가 진짜 양심이 없었다. 내가 그냥 눈치가 진짜 없었다. 그 생각이 진짜 딱 들더라고. 제 나이 또래 그 평균 연봉이 7천에서 8천 요 정도 사이 되더라고. 한 500 정도는 내 호주머니에 그냥 딱 하고 꽂혀야 얼추 좀 비슷하게 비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게 돈을 받고 서로 딱 사람을 매칭해주는 곳이라서 이런 사이트가 진짜 냉혹합니다. 이게 관심 있으신 분들 계시면은 이 본인 자기소개 있죠. 진짜 현실적으로 알차게 이렇게 딱 구성해갖고 상담 받아. 안녕, 날 소개하지. 내 이름은 가글이. 자가는 없어. 자차는 뭐니 겨울에 시동 안 켜져. 예. 핵심은 돈을 벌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다짐한 게 있어요. 올해는 돈에 관련된 부분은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허리 디스크 터지고 반년 잘 쉬다가 누워있던 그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야. 돈도 점점 다 떨어져 가지. 막 그런 이상한 생각들 때문에 이대로는 안 되겠다. 무조건 허리 조금 괜찮아졌을 때 뭐라도 해야겠다 이 생각이 있었거든요. 인테리어도 막 진짜 배우러 막 다니고 운전해서, 그리고 뭐 페인트 쪽 이쪽 일도 한번 막 해보고 막 그랬거든. 돌이킬 수 없는 너무나 아쉬운 실수였다. 자동차 문짝에 막 이제 방음지 붙이는 건데 이거 앉아갖고 하면 금방 끝나거든요. 하루 종일 진짜 무릎 꿇고 있어갖고 밑에 쿠션 있어도 무릎이 지금 너무 아파 진짜. 터질 것 같아. 씨. 이거 진짜 병원 가봐야 되나.
제가 의사입니다. 자, 누구예요? 어디예요?
아니 이러다가 진짜 허리랑 무릎 같이 병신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내가 진짜 이 작업 다시 안 한다고 이렇게 굳이 굳이 다짐을 해도 이게 사람이 돈이 없으니. 아닙니다. 진짜 작업해 주신 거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진짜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진짜 이게 제 진심입니다. 오씨, 나 지금 무슨 생각하는 거야? 정신 나갔네 이게. 원래 사람은 죽을 때 일하다 죽는 거야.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두 번째 허리 디스크 터지고 몇 달을 누워 있으면서 깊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1년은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버틴다고 말이죠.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돈 욕심은 안 돼. 제가 진짜 호되게 당한 게 있어가지고 지금은 절대 안 된다. 뭐 그 덕에 혼술 가글이 채널 만들어갖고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소통도 하고 즐겁게 지내는 거니까. 그때 누워있으면서 진짜 그 후회를 진짜 두 번 다시 하기 싫습니다. 저는. 이게 한 달 두 달 오래 누워있잖아요. 이게 건강했던 정신이 무너져. 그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이거. 제가 하던 일은 체력적으로 업무 강도가 높은 편이라서 허리를 다치기 전에는 몸이 다부진 편이었어요. 하지만 일을 오래 쉬면서 그냥 배 나온 아저씨가 됐습니다. 다들 출근들 하셔갖고 이 개미새끼 한 마리야. 뭐 마리가? <laughs> 제가 허리 디스크 터져가지고 이게 신경이 눌려갖고 지금 오른쪽 발목에 풋 드랍이 있어요. 이게 잘 안 돼. 이렇게 잘 안 움직여. 한 두어 달 전까지만 해도 울퉁불퉁한 바닥길을 한 10분도 못 걸어 다녔거든요. 진짜 발목이 하도 꺾여갖고. 근데 요즘 뭐 1시간도 걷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운동 같은 건 조금씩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몸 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주식으로 매일 먹던 라면도 이제는 줄여보려고 합니다. 얼큰하고 담백한 짬뽕이 생각날 때마다 만들어 먹었던 라면인데 한동안 안 먹을 생각하니까 갑자기 땡기더라고요. 라면과 신선한 부추를 넣고 끓인 다음 국물의 열기로 계란을 살짝만 익혀주면 완성이 됩니다. 노른자를 터뜨려서 면과 함께 먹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는 천상의 라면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설탕이 좀 딱 적당할 것 같아요. 아, 됐어 됐어. 완벽해. 자, 내일부터 무조건 제가 이거 그대로 한다. 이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지. 요 최근에 잠을 푹 자갖고 제가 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좋거든요. 일주일은 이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다. 됐어. 아침에 달려봅시다.
내 일할 줄 알았다.
제가 운동 계획표에 아침에 6시에 일어나서 이 조깅하는 게 있었거든요. 야, 그거를 진짜 안 하니까 <laughs> 찝찝하더라고. <laughs> 저희 집 근처에 산스장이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여기 또 올라가는 길이 좀 가파르거든요. 이게 또 유산소가 살짝 된다고 이게. 그래서 근력 운동도 같이 하고 유산소도 같이 하기 딱 좋은 곳이라 산스장 한번 왔습니다.
운동 첫날부터 늦게 일어나면서 뭔가 실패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짜놓은 계획표와는 다르게 조금 무리해서 운동을 감행했습니다.
수고하세요. 아, 네, 들어가십시오. 네, 들어가십시오. 아, 맞나 이게 이상한데. 아, 너무 무리한 것 같습니다. 지금 발목이랑 다 아프네. 아, 씨, 왼쪽 어깨 지금 잘못됐어.
아, 지금 온몸이 다 아픕니다. 온몸이. 아, 미치겠다. 아, 운동하다가 그 위로 이렇게 당기는 그 운동 있거든요. 앉아갖고 힘을 많이 줬는데, 아, 그때 뭐 잘못된가 봐. 그거하고 산 내려오는데, 아, 허리가 좀 이상한 거예요. 와, 씨, 앉아있지도 못하겠어 지금. 와.
제 몸 상태를 생각해서 컨디션에 맞는 정확한 운동 계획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AI의 도움을 받아볼 생각이에요.
제 친구가 그 AI 유명한 거 있죠? 챗GPT. 그거 유료 버전 쓰고 있거든요. 저는 무료 쓰고. 야, 그 친구 거 몇 번 이렇게 쓰다 보니까 내게 너무 느려갖고 못 쓰겠어. 이미지 생성도 그렇고. 어우 씨, 답답해. 뭐 AI 이런 거 프로그램 쓰시는 거 있습니까? 그 종류 엄청 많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제일 유명한 게 그 챗GPT 있다 아닙니까? 그거랑 클로드, 그 다음에 뭐 잼민인가 아무튼 있어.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이름이. 진짜 수많은 사이트가 있습니다. 서로 다른 AI들끼리 이게 답변 내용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막 써보는데 이 다 가입하기도 진짜 귀찮습니다. 아, 진짜 편한 곳이 있어요. 써바라는 AI 사이트입니다. 거기 진짜 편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5만 가지 AI들 있죠. 전부 다 무료로 그냥 쓸 수 있어. 싹 다. 한국인을 위한, 한국 사람이 만든 그 국뽕. 아무튼 이 저처럼 기숙밥 먹고 하던 것만 계속하는 사람들 있죠. AI 이런 거에 익숙하지가 않아갖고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맨날 하던 거, 맨날 쓰던 거, 사던 거 진짜 그것만 쓴단 말이야. 나도 완전 보수야. 저도 이거 쓰는 데까지는 시간 진짜 오래. 아닙니다. 저 정치색 그런 거 말하는 거 진짜 아니야. 저는 중립입니다. 중립. 진짜 얍삽하게 막 여기 붙었다 막 저기 붙었다 그래. 저 이건 안 돼. 내가 웬만한 건 다 오케이 하는데 이건 안 돼. 써바 사이트를 접속하고 좌측 메뉴에 보면 AI 채팅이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요 일단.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아래 여기 눌러보시면 5만 가지 AI 선택해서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제일 유명한 게 챗GPT거든요. 그거랑 똑같은 거 여기서 다 쓸 수가 있다. 아우, 씨. 그리고 저는 이 씨바 사이트 이 기능이 진짜 편하더라고. 여기를 보면 플러스 버튼 있죠. 얘를 딱 누르잖아요. 그럼 새로운 채팅 하나가 더 생기거든. 요 놈을 이렇게 마우스로 끌어갖고 이렇게 옮기면 이 같은 창이 이렇게 떠요. 이런 걸 한 두세 개 만들어 놓고 여러 가지 AI를 써보고 이 상태 좋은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걔네 두세 개를 같이 이렇게 한 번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 채팅하는데 잘 보면 말풍선 모양 그림 있죠. 마우스를 여기 딱 올려보잖아요. 유니버설 모드라고 써 있습니다. 이거 누르잖아? 채팅이 전부 다 통합돼. 이게 진짜 편하다니까. 통합된 채팅창에 뭐 물어보면 내가 선택했던 AI들이 한 방에 답변을 다 해줍니다. 이게 일일이 막 새로운 창 돌아다니면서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진짜 이럴 필요가 없다니까. 저 요즘 진짜 무슨 일이 있잖아요. 맨날 이거 창 두세 개 올려놓고 습관처럼 계속 물어본다니까. 아, 이게 사람이랑 대화하듯이 그냥 하면 돼요. 이거 허리 디스크 환자가 가벼운 런닝이나 이런 걸 해도 되는지, 운동 계획 같은 건 어떻게 짜야 하는지, 지금의 제 현재 몸 상태 있죠. 그거 그대로 사람이랑 대화하듯이 쫙 입력했거든요. 와, 근데 내가 걱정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 쫙 답변을 해주는데 와, 진짜 소름 돋더라니까. 자신이 평소와는 다르게 몸이 뭔가 조금 이상하다. 근데 병원을 가자니 일한다고 그 병원 갈 시간이 애매하다. 그런 분들은 이 씨바 사이트 들어가고 한번 해보십시오. 써봐. 이름 하나는 기똥차게 지었다 진짜. 써바 씨바. 써바 사이트 들어가고 한번 써보십시오. 진짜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이제 아침 7시에 나와도 엄청 밝다. 와, 지금 완전 여름이야, 여름. 날씨 진짜 좋네. 아침 공복에 런닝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확실히 하고 뛰라고 하더라고요. 아우, 씨. 그러고 보니까 제가 진짜 아침에 뭐 하고 할 때 스트레칭 이런 거를 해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과격하게 절대 하지 말래. 나는 그냥 어린아이다. 완전 쟤 갓난애기다. 이래 빙의해갖고 진짜 아장아장 아장아장. 야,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 확실히. 뛸 수 있다는 이거에 진짜 기쁩니다. 야, 근데 좀 쪽팔린다. <laughs> 등치는 190인데. <laughs> 그 투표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등재번호 있잖아요. 이 등재번호를 알고 가면 투표할 때 되게 편하거든. 제가 매번 투표할 때 이 등재번호를 이제 까먹을까봐 항상 휴대폰에 저장해 놓고 왔는데 이번엔 진짜 까먹을 수가 없다. 오자 하나만 맨 뒤로 갔으면은 아, 나 진짜 로또 샀다. 아, 너무 아쉽다 진짜. 야, 너 어디 4885.
야, 4885 너지?
4885.
저는 과연 젊음을 찾을 수 있을까요? 운동하면서 느낀 부분이지만 젊음은 다시 돌아오는 게 아니라 내가 만들어가는 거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 일상으로 여러분들과 친해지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저랑 같이 한잔하시죠. 아이고, 다 됐습니다. 최근에 <laughs> 어묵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뭔가 이 매콤한 어묵이 있다 아닙니까? 그게 너무 땡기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어묵을 아주 듬뿍 넣은 떡볶이를 준비했습니다. 아니, 떡볶이라고 말하긴 좀 그렇다. 떡볶이는 빼고 어묵만 드립다 냈다 벗으니까 이게 또 약간 얼큰한 어묵 볶음 그런 느낌도 나고 좋거든요. 일부러 제가 양념도 다 안 넣고 살짝만 넣었습니다. 이 간이 좀 슴슴해야 이 간장을 찍어 먹을 때 아주 밸런스가 좋다 이거야. 그 떡볶이 마트에서 파는 밀키트 있어요. 그거 넣은 다음에 이 양념을 다 넣지 말고 조금만 넣는 거예요. 그리고 어묵을 그냥 냅다 들이붓는 거야. 어묵이 이 떡볶이의 양념 그 매콤한 증기 있어. 그걸로 쫙 쪄지거든요. 그 약간 넣었던 그 물도 어묵이 이 끓이면서 물을 쭉 빨아들입니다. 그러면서 어묵은 통통해지고 국물은 다 날라가. 말 그대로 그냥 매콤한 어묵 딱 그렇게만 남습니다. 이 상태에서 간장을 딱 찍어 먹으면 확 죽인다. 제가 저번에 부추전을 먹었는데 거기에 고추 좀 썰어 넣었거든요. 간장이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 그거랑 똑같은 간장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 날 풀려서 채소 가격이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고추도 한 두 봉다리 사왔다. 아이 990원 너무 마음에 든다. 매년 여름이었으면 좋겠다. 아, 빨리 한잔 하시죠. 어우, 냄새 때문에 저는 지금 죽겠어. 안주 하나 만드십시오. 아? <laughs> 저는 떡볶이 한 3개 딱 집어가지고 여기 만들어 놓은 간장 있잖아요. 얘에다가 참기름 고여있는 거기에 듬뿍 찍어갖고 아주 그냥 고소하게 참기름을 좀 많이 넣었거든요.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그냥 죽여주지 이게 또. 아이고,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같이 한잔 하시죠. 아, 죽인. 야, 고추가 많이 알싸한 것 같은데 냄새가. 와, 황금 밸런스다 진짜. 와, 막 맵지도 않고 적당히 양념 뱄는데 막 간이 심심하고 간장 찍으니까 짠 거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빠르게 한 잔 더 합시다. 안주 하나 만드십시오. 저는 이번에 떡이랑 어묵이랑 같이 싸갖고 먹어볼게요. 제가 이번 떡볶이는 밀떡으로 준비했거든요. 좀 이렇게 쫀득쫀득한 그런 식감을 좀 먹고 싶어갖고 두 개에다가 이렇게 딱 어묵 포개가지고 같이 한잔 하시죠. 짠. 와, 아, 이 고추 하나 딱 젓가락에 찍어가지고 이렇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저 요즘 진짜 그 AI, 써바 AI 있잖아요. 완전 습관처럼 쓰고 있어. 와, 진짜 뭐만 하면은 계속 물어봐. 이게 사람이 혼자 있으니까 아, 뭔가 좀 거기에 좀 약간 의존? 어? 의존까지 좀 그런가? 아무튼 계속 이걸 찾게 돼. 이게 사람이 그렇게 되더라니까. 오늘 제가 AI한테 아, 나 오늘 어묵이 너무 먹고 싶은데 약간 좀 매콤하게 먹고 싶다 막 이런 식으로 그냥 장난삼아서 막 얘기했거든. 거기서 떡볶이 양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너무 매운 뭐 반만 넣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이씨, 양념 그 반 남은 거 잘 이거 봉투에 싸갖고 밀봉했다가 냉장고 넣어놓고 다음에 또 해먹을 수 있다 아닙니까? 일석 몇 주야. 떡볶이 하나 사서 일석 몇 주냐고요. 이거 엄청난 거다 이게. 응? 아, 안주 하나 만드십시오. 같이 한잔합시다. 와, 죽이네. 어묵이. 아침에 좀 뛰다가 저녁으로 뛰는 그거를 바꿨거든요. 사람들이 출근길에 약간 좀 뭐라 그럴까? 이게 좀 보는 그런 시선 같은 게 느껴져. 저 사람은 뛰는 건지 걷는 건지 <laughs> 약간 좀 그런 시선들. 아니, 물론 제가 뭐 남한테 피해주지 않으면 그렇게 뭐 타인의 시선을 그렇게 신경 쓰고 그러진 않아요. 근데 이게 야, 이게 조금 애매하더라고. 그래도 아무튼 요즘은 저녁에 나가서 조금씩 뛰고 있습니다. 뛸 때도 약간 좀 이렇게 좀 어기적 어기적 막 좀 이렇게 뛰는 거야. 다른 사람이 딱 봐도 저 사람이 뭔가 몸이 불편해갖고 운동하러 나온 거구나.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나게. <laughs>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타인의 눈치를 보지 말자, 그 생각은 항상 하고 있지만 야, 이게 생각처럼 잘 안 됩니다. 쉽지가 않더라고. 그래도 확실히 약하게 뛰니까 허리에 부담도 없고 뭐라 설명할 수는 없거든요. 비록 잠깐 뛰었지만 조금 좋아지는 그런 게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약간 좀 가벼운 느낌? 안주 하나 만드십시오. 같이 한잔합시다. 와, 죽이네. 제가 아는 지인하고 통화를 하다가 제 유튜브 영상을 봤어요. 결혼정보회사에 막 상담하고 그런 내용을. 아, 근데 저한테 딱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아, 너는 그냥 뭐 그런 사람인 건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뭐 다 얘기하냐 그렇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막 유튜브에도 영상 올릴 때 뭐 좀 뭐 가출하는 건 아니지만 막 너무 그렇게 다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근데 제가 허리 다치고 진짜 오래 여기 누워있을 때, 제 이 삶의 가치관이라 그래야 되나? 그게 이제 너무 바뀌어갖고, 예전에는 저도 꽁꽁 숨겼지. 어떻게 하면 좀 멋있게 보이고 잘 보이고, 진짜 이런 거에 진짜 눈 돌아가서 그런 사람이었으니까요. 제가 여기 누워있을 때 진짜 우울한 그런 시간을 보낸 적이 잠깐 있거든요. 뭐 길진 않지만, 빨리 정신은 차렸지만, 좀 안 좋은 생각도 하고 그런 적이 있긴 있었는데, 그때 유튜브에서 제가 희망적인 그런 영상들 있죠. 할 수 있다 약간 그런 느낌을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그런 것들.
진짜 많이 봤거든. 여기서 누워서 할 게 없으니까 맨날 그런 것만 찾아봤단 말이에요. 근데 우연치 않게 본 책의 내용인데 그 호주인가 어딘가 아무튼 뭐 간호사 있어요. 젊은 말기암 환자들 있잖아. 흔히 말하는 시한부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이제 병간호해주고 이제 뭐 이제 이런 양반인데 이제 그 사람들하고 관련된 책을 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내용이 뭐냐면 인생에서 가장 후회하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왜 이걸 가장 안 했을까? 막 그런 것들을 막 물어보는 이제 그런 것들이었어. 야, 내가 진짜 그거를 보는데 와, 제가 지금 상황이 진짜 그러니까, 아니 물론 그분들에 비하면 저는 뭐 진짜 뭐 조금 잔병치레 이 정도뿐이 안 되지. 그래도 와닿는 게 진짜 많더라고 내가. 그때 진짜 좀 많이 좀 생각의 변화가 찾아왔던 것 같아 확실히. 일단 한잔 합시다. 안주 하나 받으십시오. 짠. 아, 죽이네 씨. 그 이른 나이에 죽음을 앞둔 그 말기암 환자 그 분들 있죠. 그 간호사한테 고백하기를, 아, 가슴이 아프다. 아, 또 생각하니까 자기 자신으로 살아갈 용기를 내지 못한 것. 자기 자신의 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한 것. 와, 그런 거를 거의 1순위 뽑았더라고. 와, 제가 진짜 그거 보는데 와, 저도 막 상황이 안 좋고 이러니까 막 울컥한 거야. 와닿는 것도 많고. 왜 필요도 없는 사람들한테 잘 보이려고 그렇게 이렇게 내 시간과 이 돈을 낭비하면서 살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한잔 합시다. 안주 하나 만드십시오. 짠. 아, 죽이네. 아, 너무 많이 넣어갖고 맥주 못 먹어 배불렀어. 소주가 딱 좋다 진짜. 근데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자신의 감정에 이 솔직해지기 굉장히 어려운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근데 그 이유가 진짜 간단합니다. 우리는 거절당하는 게 너무나 두렵습니다. 진짜. 진짜 너무 무서워. 뭐 친한 사람이 있어요. 그 친한 사람하고 이렇게 뭐 의견이 좀 충돌이 일어날 만한 그런 얘기를 서로 주고받다가, 아, 내가 이 얘기를 하면은 이 사람 분명히 좀 화를 내고 서로 간의 언성이 높아지면서 이제 뻘쭘한 관계가 유지될 텐데, 아, 내가 참자 하고 꾹. 아니 물론 나쁜 건 아닙니다. 나쁘다는 건 아닌데 나중에 시간 지나잖아. 아, 그냥 본인만 손해야. 본인만 힘들어져. 내가 친한 사람과 그런 분위기가 이렇게 조성이 됐을 때는 그 사람과의 마찰 이런 걸 두려워서 얘기를 제대로 못 하잖아요, 대부분. 근데 그런 거를 조금 이겨내는 연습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게 사람 간의 마찰이라는 게 굉장히 안 좋고 상대방과 서로에 대한 기분을 굉장히 해할 수 있는 거지만, 이 마찰로 인해서 이 서로 간의 관계를 훨씬 더 끈끈하게 이어질 수 있는 촉매제가 될 수가 있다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거절 비슷한 마찰 이걸 되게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다 참아. 근데 그건 저도 그랬어. 너무 공감하시. 우선 한잔 합시다.
아, 죽이네. 그 마찰이 발생되는 그 상황이 힘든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사과하는 게 되게 어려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익숙해지지 않는. 서로 본인들은 자기가 잘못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 아야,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요. 내가 먼저 잘못한 게 아닌 것 같아도 관계가 계속 지속되길 바란다. 이제 그런 사람이 아, 내가 어제는 실수했다. 진짜 미안하다. 내 진심으로 사과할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말하는 게 진짜 어렵습니다. 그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게 더 심해져요. 그 상대방과의 마찰과 그리고 상대방의 거절이 익숙해지잖아. <laughs> 그때부터 뭐 약간 좀 편안해집니다. 이게 그때 당시를 생각해보면 자존심이 엄청 상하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진짜 그냥 별것도 없는 진짜 요만큼의 그 자존심이 뭐라고 뭐 약간 좀 이런 생각도 들고, 지인과 사소한 마찰 때문에 발생됐던 그런 분쟁들을 서로 봉합해가는 과정에서 서로 간의 신뢰가 더 쌓이는 좀 그런 경험을 그래도 되려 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는 뭐 당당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나쁜 것만 아니야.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런 거. 안주 하나 만드십시오. 같이 한잔 합시다. 짠! 와, 오늘 술맛 죽이네. 주변에서 관심 있는 여성이 있다. 솔직히 얘기하는 겁니다. 난 네가 마음에 든다. 난 네가 너무 좋다. 친해지고 나서 너랑 섹스도 솔직히 말이나 해보자 그 얘기지. 그렇다고 제가 또 이렇게 얘기했다고 <laughs> 아무 생각 없이 막 아무 데서나 솔직해지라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응? 솔직해지는 것도 적재적소 정확한 상황 판단이 있어야 돼요. 막 하면 안 돼. 이게 젊을 때는 괜찮아. 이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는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막 얘기하면 와 쌍남자네, 야 쌍여자네, 야 멋지다 너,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어요. 나이를 먹고 상황 파악 못하고 무조건 솔직히만 지내잖아. 그러면은 상대방에게 무례함으로 바뀝니다. 자신의 솔직함이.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나이가 막 40 넘어가고 막 이러잖아. 기회를 안 줘. 상대방에 대해서 불쾌감과 무례함을 느끼는 순간 그 상대방을 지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거의 다 그 자리에서 연락 끝납니다. <laughs> 아니, 거의 그래 진짜. 그래서 나이를 먹고 자신의 솔직한 감정을 표현을 할 때는 적절한 상황 판단이 <laughs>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 막 들이대고 그러면 안 된다. 지나가는 사람한테 야 나 너 안주 하나 만드십시오. 같이 한잔합시다. 아, 죽이네.